리플의 유럽 총괄 샌디 영 측에서 이번에 리플이 현재 12개국 이상의 정부와 CBDC 디지털 화폐에 대한 개발을 논의 중이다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영국 사업이 해당 CBDC 개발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리플 같은 경우는 지난 2017년부터 영국의 중앙은행 영란은행과 함께 CBDC와 관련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온 바가 있었고요. 해당 영란은행 같은 경우는 리플을 공식적으로 기술혁신 파트너로서 명시를 해두고 있기 때문에 다가오는 2030년까지 CBDC 디지털 화폐에 대한 출시를 계획 중인 상황이고, 이번 리플의 유럽 총괄의 인터뷰로 인해서 리플과 영국이 본격적으로 CBDC 디지털 화폐 개발 준비에 착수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XRP 토큰의 강력한 상승세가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특히 리플 같은 경우는 다양한 국가들과 CBDC와 관련된 국가 협력을 하고 있지만, 여기에서 영국 같은 경우는 전통적인 금융 강국이다 보니까 영국과 리플의 파트너십이 앞으로 글로벌 금융시장에 엄청난 파급 효과를 불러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해당 CBDC 디지털 화폐 시장에서 리플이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할 수 있는 대형 호재인데다가 영국뿐만 아니라 프랑스와도 CBDC 관련 논의를 진행하기도 했었기 때문에 이번 협력이 장차 프랑스와의 파트너십까지도 촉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관련 소식이 업데이트 되는 대로 추가적인 후속 영상 통해서 업로드 드릴 예정이고요. 여기에 대해서 비트코인 핵심 개발자 안토니 리아드 측에서 심각한 보안 문제로 인해서 비트코인 라이트닝 네트워크 개발에서 물러나면서 오히려 리플의 Spend the Bit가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당 비트코인에 대한 라이트닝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비트코인은 느린 결제 속도 그리고 비싼 수수료로 인해서 골머리를 앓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부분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등장을 했는데요. 하지만 핵심 개발자로 알려져 있는 안토니 리아드 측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라이트닝, 이게 구조적으로 봤을 때 해킹에 취약하고 이에 대한 해결책을 찾기가 쉽지가 않다라고 밝히면서 상당한 파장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보완하기 위한 Spend the Bit 같은 경우는 리플 레저를 이용해서 비트코인을 전송하는 기술이다, 이렇게 쉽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빠르고 저렴한 비트코인 결제를 지원을 한다는 점에서 상당한 매력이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더군다나 Spend the Bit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서 채택하고 있는 엘살바도르에서는 이미 정식적인 라이선스까지도 확보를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구조적인 해킹에 취약한 비트코인 라이트닝보다는 오히려 전 세계인들이 사용할 가능성이 더 높은 것이 리플 레저를 활용한 Spend the Bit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당 부분에 대해서 상당한 경쟁력을 이미 갖추고 있는 데다가 리플 변호사 존 디튼도 관련 언급을 남겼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만약에 비트코인 결제에 있어서 스탠드 더 비트가 정식으로 파트너십까지도 맺게 된다면은 리플이 비트코인 기반의 결제 시장으로서 본격적인 진출이 가능하다. 한마디로 리플의 사업 영역이 더욱더 넓어질 수밖에 없고 이에 따른 수익까지도 창출할 수 있는 상당히 좋은 기회로 여겨질 겁니다. 기본적으로 리플 레저에서는 XRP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리플 레저의 확장 자체가 XRP의 가치 상승과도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해당 비트코인 라이트닝의 보안 문제가 해결이 쉽지 않은 만큼 개발자들 같은 경우는 다른 돌파구를 찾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리플과 비트코인의 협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미국의 대표적인 친암호화폐 의원인 톰 에머 공화당 하원 의원이 현재 차기 미국 하원 의장으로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전에 케빈 메카시 전 하원 의장과 다수 의원으로부터 공개적인 지지를 받은 바가 있었고 해당 지지 세력도 점점 커지고 있기 때문에 톰 에머 의원이 하원 의장이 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톰 에머 의원이 하원 의장이 되게 된다면 리플의 사업에 있어서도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꾸준하게 암호화폐를 지지해왔던 에머 의원인 만큼 미국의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 완화가 전망이 되기 때문에 미국 권력 서열 3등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의 하원의장, 당연히 미국 의회 입법부의 수장으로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가 있는데요. 에머 의원이 하원의장이 된다면은 암호화폐 규제와 관련된 입법 논의에 본격적인 박차를 가하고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 정립과 더불어가지고 본격적인 인프라가 구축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을 해임해야 된다라고 공식적으로 주장을 했던 톰 에머 의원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SEC의 규제 방식 변화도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미국 내부 본격적인 규제의 명확화 자체가 리플이 앞으로 미국에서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밑거름이자 발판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이렇게 된다면은 리플의 글로벌 네트워크도 더욱더 강화되고 XRP 토큰의 유동성 확대라든지 거래 활성화라든지 본격적인 가격 폭등에 상당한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리플 코인의 차트를 살펴봤을 때 저희 채널 차원에서 기본적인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꾸준히 공지드리면서 상당한 수익을 안겨드려온 바가 있었고, 이런 리플의 차트 흐름과 관련해 가지고는 저희가 넘버원 담당 일진 채널이다라고 보셔도 무방한데요. 최근에도 600원대 후반 라인에서의 재차 매수 타점 다시 한번 제시해드리고 완만한 상승세를 기록 중에 있는 상황인데, 추가적으로 매도 타점 뜨는 경우 한 번 더 영상 통해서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 여기에 대해서 기본적인 리플코인 홀더 분이시라면은 이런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실시간 속보나 호재성 이슈 같은 것들 저희 채널 차원에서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통해서 공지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영상 하단에 댓글창이 있습니다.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입장 도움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보내주시는 관심과 사랑을 이번에 수해 피해 이웃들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컨텐츠 그리고 꾸준한 수익으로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응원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에 있는 실시간 정보 공유방 같은 경우는 이번 세타퓨얼로 20% 가까운 수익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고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가지 NFT, 메타버스, 각종 플랫폼과 테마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실시간으로 공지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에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해당 링크를 걸어놨기 때문에 링크 통해서 신청을 주시면은 정보 공유방 입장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기 바라고 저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특히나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코인이 바로 리플인데요. 여러가지 모멘텀과 재료를 바탕으로서 앞으로의 급등이 예상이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부터 시작해가지고 비중 조절 매수 통해서 중장기적으로 상당히 가치가 있는 코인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리플 승소 이후에 강력한 상승이 나왔을 때 저희 채널 차원에서는 단타로서 치고 빠지셔라, 매수나 매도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쪽 영상을 못 보시고 함부로 리플의 비중 100%를 전부 다 몰빵 투자를 들어가셔가지고 더 이상 현금 여유가 없다 보니까 물타기라든지 여러가지 평균 단가 관리를 제대로 못 하시는 분들이 저희 채널 쪽으로 문의를 많이 주고 계십니다. 특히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시점 리플 코인에 대해서 800원에서 보통 1000원 라인에서 많이 물려 계시는데요. 현재 시장 자체가 메이저 코인들보다는 알트코인들 위주의 테마 종목 장세이다 보니까 전재산 리플에 물려가지고 단타도 못 치시는 분들이 수두룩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미리미리 강조를 드렸던 내용이 저희가 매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몰빵 투자 자체가 상당히 리스크를 가지고 있는 투자입니다. 내가 아무리 리플 코인을 좋아한다고 하더라도 이런 것들이 장기 투자로 계획을 한다라고 한다면은 리스크 관리도 어려운 몰빵 투자는 반드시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10만큼의 투자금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을 때 리플을 장기 투자로 계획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보통 3에서 5 정도 비중으로 계획을 하시고 나머지 비중에 대해서는 무조건적으로 알트코인들이 움직일 때 효율을 내는 방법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실제로 저희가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같은 경우에도 최근 시장을 기점으로 설명을 드려보자면은 기본적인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매수와 동시에 미리 목표가를 걸어놓고 있기 때문에 오전에 추천드려가지고 오후에 바로 수익 실현 드리면서 여러가지 NFT, 게임, 웹3, DeFi 플랫폼, 순환매 테마 종목들 위주로 종목 선정과 매수, 매도 타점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저희 채널 차원에서 운영 중인 정보방 같은 경우는 절대로 선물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업비트나 빗썸 위주의 안정적인 종목들 위주로만 비중 조절 원칙 매매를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가지 종목들에 대해서 기본적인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안전하게 수익 실현까지도 도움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도 파워레저나 체인링크 같은 여러 가지 종목들 위주로 매수나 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비중 조절 원칙 매매 통해서 안정적으로 꾸준히 수익만 쌓아 나가시게 된다면 종목 선정 도움드리면서 기본적인 포트폴리오 선정 도움드리고 메이저 코인들의 일정 비중, 나머지 알트코인에도 비중 매매 통해서 전반적으로 24시간 모니터링하면서 관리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활용하는 결정적인 이유는 기본적인 시장 상황 자체가 메이저 코인들 위주의 상승장 아니면은 알트코인들 위주의 상승장, 이런 식으로 시장 성격 자체가 하루가 다르게 급변을 하다 보니까 그때그때 시장 상황에 맞는 맞춤 대응 전략으로서 반드시 수익에 대한 극대화가 이루어지셔야지, 기본적으로 상승장에서 많은 수익을 챙겨 놓으셔야지 나중에 하락장에서 대비라는 게 가능한데, 오히려 상승장에서 이미 상승한 종목 고점 매수, 추격 매수 따라다니시다가 손실 보시는 분들 하락장 오면요 더 큰 손실 보시면서 결국에는 깡통 계좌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 반등 초입 구간에 있는 시장 전반적으로 알트코인들 위주의 테마 장세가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나온 수익금, 예수금 더욱더 많이 챙기셔가지고 추후에 리플 코인에 대해서 비중 조절 매수를 조금 더 할 수 있는 추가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지난 2020년, 2021년처럼 기준금리 자체가 낮고 시장의 유동성 자체가 많이 풀려가지고 투자 심리가 강력할 때는 장기 투자라든지 그냥 조금만 물려 있어도 바로 버티기만 하면 다시 상승장 도래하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에서는요, 이미 금리가 올라갈 대로 올라갔고 경기 침체가 완만한 연착륙이 그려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 맞춤 대응 전략으로서 내가 어떻게 하면은 수익을 더욱더 잘 낼 수 있는지 이 소중한 투자금에 대해서 함부로 투기나 도박처럼 쓰시면서 돈을 날려버리실 게 아니라 완벽한 대응 전략 통해서 오히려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 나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함부로 투기나 도박처럼 해가지고 투자금 전부 다 정재산 날려버리실 거면요, 그냥 차라리 소중한 가족분들, 친구분들, 친척분들 맛있는 음식이라도 옷이라도 선물이라도 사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업무가 바쁘시고 핸드폰을 못 보고 신경 쓰기가 어렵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안 된다라는 부정적인 기준에서 시작을 하시는 게 아니라 단순하게 매수와 동시에 목표가를 걸어 놓으셔가지고 맨날 맨날 업비트 빗썸 들여다보면서 스트레스 받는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 즐기시면서 단순하게 매도, 목표가 도달하면서 단순하게 매도하는 순간 자체가 즐거워지는 그런 건강한 투자를 반드시 하시기 바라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무조건적으로 버티는 승리가 아니라 앞으로 흐름에 맞춰가지고 시장 흐름에 맞춤 대응 전략으로서 스마트한 투자 습관을 가지시는 분들만이 지금 시장에서 살아남으실 수가 있다. 이런 부분들 저희가 영상 통해서 강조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저희 채널 차원에서 운영 중인 실시간 정보방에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영상 하단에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을 주시면은 바로 입장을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장을 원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단순하게 신청을 통해 가지고 정보방 입장하셔서 우리들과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어렵고 힘든 시장이지만 다 함께 힘을 모아가지고 헤쳐나간다면은 반드시 수익으로서 함께 웃는 그날까지 성실하게 헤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보내주시는 관심과 사랑을 이번에 수해 피해 이웃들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컨텐츠 그리고 꾸준한 수익으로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응원하겠습니다.